안녕하세요. <laughs> 나와 그냥.
안녕하세요.
현준입니다.
음.
지금 도서관에 가는 길인데요.
아, 진짜 이러고 찍는다고 그냥?
어.
엄마 티비에 나왔어.
네?
구독자 사십삼 명 유튜버 친구로 둔 소감.
진짜 좋습니다.
좋죠. 지금 이제 어, 곤충을 채집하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어떤 곤충 잡을 거죠?
사막이요.
사마귀를 잡을 건데요. 저희가 이제 사마귀 이제 음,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데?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어?
누구야?
몰라. 어, 걔네. 이렇게 보여.
친구를 맞는 것 같습니다.
혜성티비 찍고 있어?
어!
나올래?
<laughs>
혜성티비! 미친놈이다, 저거 진짜. 안녕하세요.
자, 혜성티비 열심히.
혜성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죠?
지금 우리 이마트 가야죠. 되는데.
이마트요? 그게 뭐죠? 게임 한번 소개해주세요.
킹오파라고 재밌는 게임 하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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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게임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슈.
아, 빨리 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백 퍼센트 집어넣을 거야.
하지마. <laughs> 아닙니다. 부르지 맙시다.
그럽시다. 안녕. 여기는 야구용품 굽도 이렇게 찍어줘야 됩니다.
오, 멋있는디.
일단 여기는 살짝 어린, 어린이들밖에 없어요. 다, 다 어린이들이야. 그리고 저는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나 이거 사주라.
음, 이게 뭐야?
이렇게 착착착착착 하는 거.
너가 사.
고마워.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세탁기입니다. 아, 건조기구나. <gasps> 백만 원. 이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나오네요. 귀엽긴.
이게 이천 원인데 이게 구천육백 원이래요. 말이 됩니까?
앉아야겠다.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이마트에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이마트에서 나오는 거.
그 주우가요. 뭘 샀냐면
짜잔.
슬라임을 만들겠다고 이, 이걸 샀어요.
아니 근데 이천 원인데 안 살 수가 없잖아. 맞지?
어디가?
아, 이천 원이잖아. 아니 이게 이천 원이라니까? 요?
슬라임, 슬라임을 갑자기 왜 만드는데?
아니, 옛날부터 너무 만들고 싶었어.
그렇대요. 어떻게 이렇게 퍽퍽하지? 힘이 다 떨어졌나봐. 지쳤나봐.
어, 돈 들어왔다.
어, 뭐했다. 그냥 해. 주호는 슬라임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내 기억.
헐, 대박 대박 대박. 뭐? 아니 그냥 일단 먹어.
부담스러운데요? 일로 와봐.
아, insert insert. 포로로 포로로. 어떤가요? 지금 다 먹었습니다. 현준이가 썸 타고 싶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썸 탈 사람 찾아요.
삼 학년 십이 반입니다. 제 친구,
야, 너무 얼굴이 나오잖아. 다시.
응?
안 예쁜디? 좀 다시 찍어줬으면 좋겠어. 빨리 소개해줘.
제 친구 하진경입니다. 키는 백사십이고
야, 백오십 점 이.
많이 컸네.
그치? 와, 혜성티비다.
이제 음, 공부를 하다가 좀 있으면 <laughs> 아홉 시쯤에 집에 갈 건데요. 일단 제 옆에 있는 장혁이 친구가 있습니다. 제 친구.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왜 반절만 나와?
안녕하세요. 혜성티비 짭입니다. 안녕하세요. 짭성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희은이고요. 네, 성희성입니다. 조만간 커플 채널도 운영할 생각이니까요.
얘는 제 친구 정은지입니다.
나 친구로 쳐줘?
지금 현준이가 갑자기 저희 집에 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황스러워가지고 전 나와봤습니다. 진짜로 왔더라고요. 네, 현준이랑 다시 이제 보라동에 가는 길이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쪄 죽을 것 같습니다.
아이더 아이더.
네, 좀 이따 이제 민건이도 만날 건데 민건이 만나면 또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민건이를 만났습니다.
아, 머리카락.
이 멀리서부터 걸어오는데 딱 봐도 민건이더라고요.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어디 갈?
자, 어, 어, 지금 도서관에 왔는데요.
청바지 엠엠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저번 편에 출연했던 장혁이랑 현준이 아까 그대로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자, 인사해주세요. 지용이랑 현준입니다.
현, 현준이 같으냐?
현준이면 두 명이에요, 지금 두 명.
아, 더블 현준이네.
현준이 한 명 더 사자 그러면.
장혁이 지금 썸녀랑 지금 디엠하고 있는데
아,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방송 출연 안 돼요, 이거. 방송 출연 안 됩니다, 이거.
이 친구는 제 친구 재호입니다.
혜성티비야?
음. 아마 중학교에서 저랑 가장 오래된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는 전교 부회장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끼지 이거?
지금 아까 소개드렸던 재호고 그 뒤에는 현준띠. 그렇답니다.
맨날 그렇답니다. 맨날 그렇답니다.
저기 아, 또 지렁이 있어요. 야, 죄다 지렁이야. 어떡해. 지금 지렁이 때문에 지금 야.
아니, 왜 이렇게 지렁이를 싫어해? 곤충을 좋아하면서.
그러니까.
아, 진짜 개징그러워 진짜. 아, 씨, 하지 말라고. <laughs> 아, 진짜 저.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맞아 이거?
<laughs>
아닌 것 같아 나는.
여친 생길 수 있어 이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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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안녕하세요, 혜성티비 친구 장시영입니다.
도현아, 이거도 알아?
어, 내보낼 거야, 내보낼 거야, 내보낼 거야.
아이씨, 하지마. 응?
방금 연날린 거.
왜? 어, 그래?
자, 도현씨 나와주세요. 자랑스러운 씨에프 차장님.
사장, 예.
네.
주차장.
사장.
이럽니다 얘가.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맨날 혜성티비야.
음, 지금 재호랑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을을.
그거 말고 할 말 없잖아.
오케이.
너부터 해.
음, 음, 사과.
과수원. 아, 끝낼 수 있었는데.
<laughs> 뭐지? 원동력.
역, 역, 역삼역,
응, 안 돼.
연대,
북한이야, 우리. 존박수 안 돼.
역? 역 그러면 하는 게 없잖아.
오케이, 역삼역. 역기.
기, 기, 기임,
인기.
씨발, 기체,
최성분.
분자. 나왔다.
자색 고구마.